지난주에 제가 땅 많이 따먹고 오시길 바랬는데 오늘 땅 많이 따먹고 오셨습니까? 땅 따먹기? 신앙의 땅 따먹기? 많이 따갖고 오셨어요? 응? <laughs> 자, 우리의 신앙이 잘 정돈되고 바른 길로 가야 합니다.
아멘.
그런데요, 우리 어때요? 약간의 기적과 약간의 체험은 필요합니다. 그런데요, 그 안에서 기적을 바라는데 그 기적 안에도 우리가 잘못된 우리 본성의 탐심 때문에 잘못된 길로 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시죠?
아멘.
아멘.
듣기를 원하시죠?
아멘.
아멘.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 목적이. 목적. 하나님의 일을 잘하게 해주십시오인가요? 먼저가?
마음의 평안. 저는요, 개인적으로 마음의 평안.
네. 근데 보통은 하나님, 저 잘 살게 해주세요. 돈을 어떻게 하면 잘 벌 수 있을까요? 오늘 어디를 가야 계약을 할까요? 어. 어떻게 보면 마음의 평안을 구하는 것도 내 중심의 내 사고에서 나온 나의 유익을 위한 하나님의 음성 듣기 아닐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진짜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음성을 내가 듣기를 원하고 있냐는 거예요. 우리 사람들은요, 본성이 악해서 어지간해서는 다 내 중심의 욕구를 위해서 하나님 음성 듣기를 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인정하십니까?
아멘.
그렇죠. 다 그래요. 음. 자, 그런데 오늘 주의 사자가, 성령께서, 천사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했어요. 야, 일어나서 남쪽으로 가. 근데 거기는 광야야. 어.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그 길은 광야라. 어. 어디가 목적지인지 몰라요. 정확한 도착지가 어딘지 몰라. 부산으로 가라면 부산역에 내려서 부산 어디로 갈 거야? 광주로 가라면 광주도 구가 다섯 구나 되는데 어디로 갈 거예요? 그럼 여러분 순종하고 갈 수 있어요? 하나님, 제가 어디, 광주 어디, 북구 몇 번지 누구 집에 갈까요? 하고 묻고 또 따지고 갈 거란 말이에요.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가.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야, 네 고향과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서 내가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가나안 땅으로 머물렀어. 하나님은 분명한 목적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지 않으셨어요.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갔고 빌립도 믿음으로 이 광야길을 갔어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하나님 이왕 말씀해 주실 거 정확한 표적을 보여, 어, 그 위치를 알려주시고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알려주시면 제가 가겠습니다. 우리는 이러잖아요. 그렇죠? 어. 왜 그래요? 무엇 때문에? 왜 그래요? 왜 못 가는 거예요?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땅을 가려면 마음에 뭐가 생겨요?
불안.
두려움이 오잖아요. 두려움. 야, 하나님이 가라시는데 한 번도 안 가봤는데 두려운데 아니야, 이거는 좀 더 기다려야 돼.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도 있어. 기다려야지. 더 정확한 위치를 알려주실 때까지 기다려야지 하고 막 또 기도해. 근데 아니라는 거예요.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난 아브라함. 오늘 광야로 가라고 주의 사자가 말씀할 때 믿고 떠난 빌립 집사. 응? 믿고 갔단 말이에요. 이십칠 절에 보세요. 말씀하니까 일어나서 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보았다라는 거예요. 광야에 갔더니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게 있더라는 거예요.
아멘.
그냥 믿고 갔더니 일어나 가서 보니 누가 있어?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
응답 모든
아이고 길다. 아이고 길어. 결국은 뭐냐? 그 에디오피아 여왕을 부르는 호칭이 간다게예요. 간다게. 사람 이름이 아니라 우리가 대통령 하듯이 그 여왕의 호칭이 간다게란 말이에요. 그 여왕의 뭐다?
몇 시?
예시
내시.
예시가 예배하러
어, 원래는 이방인과 내시, 뭔가 덜 떨어진 자, 부족한 자들은 예배에 참여할 수 없었어요. 그런데 예루살렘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돌아가는 길이란 말이에요. 그 내시를 보았다라는 거예요. 이십팔 절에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경책을 보고 있었어. 구약 모세오경과 그다음에 그동안 기록되었던 선지자들의 책을 보고 있더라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고 돌아가면서. 그러니까 이십구 절에 뭐예요? 이십구 절에 성령이 빌립더러 이십구 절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이르시되 가까이 나아가
어. 성령이 말씀하셨어요.
아멘.
빌립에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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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아멘.
여러분, 이 상황이 좀 신기하지 않아요?
신기해.
며칠 걸렸을까요? 빌립은 무엇을 타고 갔을까요? 걸어갔을까요? 축지법을 썼을까요?
알 수가 없어. 그런데 빌립은 성령의 말씀을 듣고 일어나서 갔어요. 그리고 보았어요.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내시를 보았어요. 만났어요. 그런데 여왕의 내시가 성경을 보고 있더라. 이사야 오십, 이사야 말씀을 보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신기하게 내시가 어떻게? 빌립이 물어보니까 너 이 성경 말씀 깨달아졌어? 알고, 알겠어? 하니까는 내시가 뭐라 그래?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나는 모르겠다. 타라. 내 수레에 타. 가지고 나를 좀 알려줘. 빌립이 아는지 모르는지 어떻게 알 거예요, 내시가. 그렇지 않습니까? 어?
아멘.
이 모든 상황이 너무 신기하잖아요.
음.
내시가 알았을까요? 빌립이 성령 충만하고 통달한 사람이란 것을? 처음 만났는데 그것도 광야에서 수레 타고 가는데 옆에 보니까 막 사람이 달려오고 <laughs> 빌립이 막 옆에 수레 옆에 달리고 있단 말이에요.
아닙니다.
만화 같은 이야기잖아. 네?
네.
이해가 되시나요, 이 상황이? 어? 그런데 성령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아멘.
성령께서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빌립은 또 수레에 올라서 이 말씀을 가르쳐.
아멘.
예수님이 도살자에게 끌려가는 양처럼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과 같이 조용하고 그의 입을 열지 않았다.
아멘.
굴욕을 당했어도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했다.
아멘.
이 생명을 이 땅에서 빼앗겼다. 이게 도대체 이사야를 말하는 거냐, 예수님을 말하는 거냐, 내시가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빌립이 삼십오 절에 빌립이 입을 열어서 누구를 가르쳐줬어요?
예수님을
예수님.
음. 빌립이 입을 열어서 자기를 소개한 게 아니에요. 누구를 가르쳐줬어요?
예수를
예수를 가르치고 무엇을 전했어요?
복음을
복음을 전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셨을 때는 나의 특별한 선민이다라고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 아닌 자들은 모두 이방인이요 다 버림받은 자들이었어요.
아멘.
그러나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모든 이방인에게도 모든 사람에게 모든 만민에게 내 영을 부어주겠다.
아멘.
그리고 죽었던 영을 살려주겠다라고 약속하신 것을 이루셨어요.
아멘. 아멘.
이사야 오십육 장에 보면은 마른 나무와 같은 고자라고 나와요. 이걸 내시, 내시예요, 내시. 응? 그리고 이디, 에디오피아 사람이잖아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는 이방인이면서 노예보다도 더 천시받는 내시라는 말이에요. 이런 사람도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내시보다 낫잖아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부족하고 사람에게 천대받고 무시당하고 마음 상하고 힘들고 지친 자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해 주신다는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 오라. 병든 자들에게 병원이 필요한 거예요. 교회는 병든 자들, 힘든 자들, 지친 자들, 고통당하는 자들이 와서 예수 십자가의 그 고통을 바라보면서, 내게서 가져가신 그 고통을 바라보면서 위안을 얻고 믿음을 바라보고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바로 교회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교회는요, 내가 좀 더 회개하고 그리고 와야지? 아니요. 있는 모습 그대로 오십시오.
아멘.
내가 교회는 좀 더 늙어서 할 일 없고 힘 없을 때 교회에 와야지? 아니요. 힘 있을 때 오셔서 하나님 일을 하십시오.
아멘.
내가 교회에 와서 대접 좀 받아야지? 아니요. 하나님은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셔서 가장 낮은 자가 되셔서 섬기러 오셨습니다.
아멘.
교회 안에서는 섬기는 것입니다.
아멘.
대접 받으려고 하면은 딴 데 가보세요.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의 도를 정확하게 알아야 하는 거예요.
아멘.
빌립은 이 이사야의 말씀을 통해서 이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정확하게 예수님을 전달하고 복음을 가르쳤어요. 예수 십자가를 통하여서 너의 영혼이 구원받고 하나님과 끊어졌던 영적 교통이 일어나고 이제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젠 새로운 피조물로 기능해라. 옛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너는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다. 하나님의 생명이 충만한 자가 되었다. 그리고 너는 가서 전하라.
아멘.
예수를 전파하라.
아멘.
네가 가진 생명을 나누어 주어라.
아멘.
라고 말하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놀랍게도 내시는, 야, 가다가 보니까 물이 있으니까 내가 세례를 받는 것이 무엇이 부족하겠느냐. 왜? 내가 예수를 믿게 됐다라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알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세례 받는데 나는 부족함이 없다고 나는 생각해. 빌립, 나에게 세례를 주렴 하고 세례를 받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또 만화 같은 일이 일어나. 서로 갈라져서 다시는 만나지 않아. 누군지도 모르고 헤어져. 어? 그리고 빌립은 다시 올라가서 복음을 전하게 돼. 빌립의 전도 여행의 루트를 한번 볼까요? 지도로. 다시 보지 못하니라 했어요. 음. 빌립은 예루살렘에 있다가 사마리아로 갔어요. 사마리아에 있는데 주의 사자가 너 광야로 내려가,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가, 내려가는 길로 가봐. 거기는 광야예요. 거기로 갔더니 누구를 만났어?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내시를 만난 거예요. 그리고 그 내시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가 예수를 믿자 세례를 베풀고 다시 아소도로 올라가고 가이사랴까지 갔다. 어. 그리고 다시는 만나는 일이 없어. 어. 만화 같은 일들이 막 일어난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실제로 성령께서 인도하심으로 빌립이 어떻게 무엇을 타고 어떻게 갔는지 알지 못하지만 성령께 이끌림 받고 이렇게 갔다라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정확한 위치를 알려주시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께서 뭔가 확실한 답을 주시지 않고 있습니까? 빌립은 갔습니다.
아멘.
일어나 가라. 그것도 광야로 가라. 행하는 거예요. 일어나 가서 보아라. 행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의심이 들어와서 하나님 저는 두려워서 못 가겠는데요. 하나님 저는 목적지가 어딘지 모르니까 절대 안 갈랍니다. 알려주실 때까지 안 갈 거예요. 고집 피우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가는 거예요. 믿고 가는 거예요. 행하는 거예요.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말씀을 통해서, 말씀의 거울을 통해서 내 얼굴에 거울, 얼굴을 거울로 보았더니 얼룩이 묻어있어. 그러면 누가 세수해야 한다고요? 누가 세수시켜줘요?
본인이.
본인이 해야죠. 옷이 더러우면 누가 벗어요?
본인이.
중환자입니까? 못 벗게? 세수 못합니까? 어린아이입니까? 어? 중환자라서 옷을 못 벗나요? 세수도 못하나요? 먹지도 못하나요? 남이 떠먹여줘야 되나요? 기저귀 채워줘야 하나요? 우리 신앙 상태는 이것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깨닫고 행하는 것이 진짜 믿음이라는 거예요.
아멘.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에요.
아멘.
우리는 그동안의 신앙을 그냥 듣고 한 시간 예배 드리는 것으로 다 끝났어요. 그게 잘못된 거예요. 변화가 없는 거예요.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 변화되려면 내가 움직여야 하는 거예요.
아멘.
그렇지 않습니까?
아멘.
내가 세수를 해야 변화가 일어나죠. 내 얼굴에.
아멘.
내가 더러운 옷을 벗고 새 옷을 갈아입어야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아멘.
아, 너 깨끗해졌네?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내 마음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거스릴지라도, 나를 찔러 올지라도, 그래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내가 믿고 행해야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라고 하셨으니까 이 세상을 보지 말고 우리에게 주신 사 차원의 복된 세상을 바라보며 저 천국을 바라보며 저 예수님이 계시는 그 천국을 바라보며 우리의 목표가 달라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 땅에서 여러분 돈 많이 모아서 그 다음에 뭐 하실 것입니까? 돈 많이 벌면 그 다음에 뭐 하실 거예요? 그 다음 목적이 무엇입니까? 건강해지면 그 다음 목적이 무엇입니까? 저는 요즘에 챌린지를 하고 있어요. 오 일 동안 마라톤을 하는 거예요. 걷기로. 왜 제가 걷기 하는 줄 아십니까? 매일 뛰면서 건강해야 하나님 일을 하니까.
아멘.
하나님 일을 위해서 건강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아멘.
목적은 분명해요. 우스우신가요?
네?
우스워요?
<laughs>
저는 거룩한 목적이에요.
아멘.
하나님 나라 일을 위한 건강을 챙겨서 내가 앞으로 기도를 한 시간, 두 시간, 다섯 시간을 이 자리에 서서 해도 여러분에게 지치지 않고 영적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의 생명을 전할 수 있는 튼튼한 다리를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작정하고 기-, 달리는 거예요.
아멘.
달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아멘.
달리면서 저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아멘.
그냥 달리지 않습니다. 그 목적지가, 그 끝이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달려야 하는 거예요.
아멘.
부르셨으니 달려가야 하는 거예요.
아멘.
일어나 가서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볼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복음을 전해야 될 사람을 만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있든지 다 똑같습니다.
아멘.
내가 그 자리에서 무엇을 할 것인가? 내 삶의 목적이 무엇을 위해서 살고 있는가?
아멘.
내가 왜 이 땅에서 내가 이렇게 살고 있는가를 하나님의 목적에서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눈에서 바라보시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멘.
빌립은 모르고 떠났어요. 그러나 성경을 읽고 있는 내시를 만난 거예요. 그리고 그를 구원의 길로 인도했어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한 거예요. 그리고 이 내시를 통해서 아프리카의 복음이 전해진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베드로도 이방인 고넬료 장군에게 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거예요. 빌립은 어떤 사람입니까? 사도행전 육 장 오 절에 그는 성령이 충만하고, 자, 읽어볼까요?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아멘.
아멘.
또 빌립, 그 빌립이에요. 이게 무슨 상황이냐? 사도행전에 성령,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시고 나서 믿는 자들이 하루에 삼천 명, 오천 명 된 거예요. 그러니까 구제와 교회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이 생겼어. 열두 사도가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벅찬 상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일곱 집사를 택한 거예요. 일곱 집사를 택했는데 일곱 집사는 어떤 사람이냐? 믿음이 충만했다. 성령이 충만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자였어요. 그 중에 빌립이었다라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성령 충만 받아야 합니다.
아멘. 아멘.
성령 충만은 어떻게 받습니까? 내가 예수를 믿고 말씀 앞에서 내가 죄인인 것을 회개하고 나를 깨끗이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떨어질 때, 또 단에서 목사가 무슨 말을 하든지 내가 행해야 될 것이 있으면 아니요가 아닌 yes, 순종으로 갈 때 성령 충만 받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내 생각이 가득 차 있는데, 내 고정관념으로 가득 찬 내 머리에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고 어떻게 성령께서 임하실 수 있습니까? 임하시지 않아요. 왜? 하나님은 인격이 있으셔. 인격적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싫다 하면은 절대 안 오셔요. 우리가 믿, 믿습니다. 제 마음을 엽니다. 제가 행하겠습니다. 도와주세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신다라는 거예요.
아멘.
믿음은 이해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먼저 믿고 순종하고 나아가야 그 다음 단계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보고 그 다음에 이해가 되는 거예요. 이해는 나중이에요, 여러분.
아멘.
거꾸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믿고 순종할 때 나에게 닥친 이 모든 상황들, 몇 년 후에 또 나에게 닥친 것들을 통하여서 아, 하나님이 이렇게 나에게 역사하셨구나라고 나중에 이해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게 믿음의 길이에요. 그러는 가운데 우리는 내 속에서 계속 싸우는 거예요. 영적 싸움이 있는 거예요. 왜? 죽었던 내 영이 살아나고 혼과 육은 아직 사탄의 마귀의 이 손아귀에 있기 때문에 계속 싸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싸움에서 이기려면은 성령에게 그 말씀을 내가 계속해서 채우고 붙잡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야 내가 성령 충만을 잃지 않는 거예요. 성령님은 소멸하시기도 해요. 내가 구하지 않으면 성령님은 떠나가세요.
주여.
계속 그 상태가 유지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 성령 충만 받고 방언을 받으셨으면은 계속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 않으면 소멸돼버리고 잃어버려요.
아멘. 아멘.
마치 사람이 옹알이를 하다가 성장이 멈춰서 말을 못하게 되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주여.
하나님의 나라는 침노하는 자의 것입니다.
아멘.
믿고 순종하고 나아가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겸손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드시 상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하나님은 반드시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금 이 자리에 계시고 내 속에 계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겸손함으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빌립은 순종하였습니다. 빌립은 겸손함으로 지금 광야로 나간 것입니다. 하나님 나 못돼요. 이럴 수도 있었어요. 그러나 순종하고 겸손함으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나간 거예요. 에스겔 사십칠 장에 보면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와 생명수가 흘러나와 바다를 이룹니다. 맨 처음 천척을 지었더니 발목에 잡힌 거예요. 발목까지 찬 거예요. 그 다음 무릎에 올라오고 그 다음 가슴에 올라오고 헤엄칠 수 있는 바다가 된 거예요. 헤엄칠 수 있는 바다와 같은 상태가 되는 게 성령 충만입니다.
아멘. 주여.
여러분 우리 삼각, 이인 삼각 게임 있죠. 발목이 붙잡히면은요, 내가 하나님 곁을 떠나고 싶어도 절대 떠날 수 없어. 왜? 나하고 같이 묶여있거든.
아멘.
내가 반항해봤자 어때요? 내가 빨리 가려 하거나 내가 가려고 하지 않을 때 어떻게 돼요? 이인 삼각은? 한 사람은 반드시 템포가 맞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넘어지죠. 넘어지면 어떻게 돼? 다치죠. 그리고 일어나기가 쉬워요? 안 쉬워요? 어려워요. 성령님과 템포를 맞추십시오.
아멘.
가라 할 때 가십시오.
아멘.
일어서라 할 때 일어서십시오.
아멘.
보라 할 때 보십시오.
아멘.
가서 전하라 할 때 전하십시오.
아멘.
성령님과 템포를 맞추십시오. 이게 바로 겸손입니다.
아멘. 아멘.
겸손 다른 게 없어요. 하나님 말씀에 무릎 꿇고 나를 낮추고 나를 죽이고 십자가에 나를 죽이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겸손이에요.
아멘.
오늘 빌립은 일개 집사에 지나지 않았지만 그는 성령 충만함으로 놀라운 기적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아멘.
만화 같은 일들이 일어났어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하나님께 선택받은 귀한 존재들입니다.
아멘.
얼마나 귀한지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로 만드셨어요. 우리를.
아멘.
그것을 기억하십시오.
아멘.
내가 어떤 곳에 있을지라도 나는 하나님의 가장 귀한 영이고 하나님의 자녀고 나에게 권세를 주셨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 하나님의 은혜에 순종하시고 겸손한 마음으로 명령에 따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나의 삶의 변화가 오게 되는 것이고 변화된 나의 삶을 보고 사람들이 변화받고 야, 네가 믿는 예수가 누군지, 네가 다니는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나도 가보고 싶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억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내가 변해. 내가 성령 충만 있어야 돼. 내가 성령 충만 돼야 돼. 빌립처럼. 그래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바르게 순종할 수 있고 바른 길을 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저 로또 되게 해주세요. 그런 음성. 번호를 좀 주십시오. 그런 음성 바라지 마십시오. 신앙은 그런 게 아니에요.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 이인 삼각으로 동행하는 거예요.
아멘.
오늘 빌립과 같이 말씀이 있을 때 일어나 가서 보고 전할 수 있는 우리의 그런 신앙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